안녕하십니까, 심짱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뒷땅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골프 스윙할 때 뒷땅 나시죠? 아쉽게 <laughs> 뒷땅이 납니다. 뭐 저도 나고요. 모든 사람이 뒷땅을 얼마큼 많이 냈나 적게 냈나의 차이인데요. 그래도 이제 너무 심하게 지속적으로 난다면 한번 우리가 그걸 분석을 하고 한번 교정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요, 뒷땅이란 공에, 공의 뒷면을 찍어서 찍어서 땅이 먼저 <laughs> 날아가고 그 다음에 공은 앞에 톡 떨어지는 상황을 말합니다. 뒷땅을 내기 전에 한번 뒷땅을 한, 아, 뒷땅이 나기 전에 뒷땅을 한번 내보죠. 자, 공이 여기 있습니다. 아, 요거를 킹라바 샤프트 하나만 주세요. 네, 우리 샤프트 <laughs> 킹라바 여기 있었어요.
네.
고마워요. <laughs> 자, 여기 중앙에 이렇게 가정을 있다고 하고요. 공이 이제 이렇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이제 이렇게 위치하잖아요. 그러면 공을 일단 치우고요. 자, 뒷땅을 한번 내보죠. 그냥 뒷땅을 먼저 내보세요. 여러분들 자꾸 뒷땅이 난다면 뒷땅을 내기 위해서 한번 해보죠. 백스윙 했다가 손이 빨리 풀리면 뒷땅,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나 손은 안 풀리는 것 같아요. 그럼 뒷땅을 치려면 어떻게, 이런 상태로 치면 뒷땅 아니죠? 뒷땅 치려면, 아, 몸이 일로 가면 뒷땅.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백스윙 했다가, 아, 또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몸이 백스윙 때 너무 많이 갔다면 또 이쪽에서 타이밍을 놓쳐서 뒷땅, 뭐 여러 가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아, 뒷땅을 내기 위해서 이 자세. 자, 반대의 거를 생각해 보자고요. 뒷땅이 아니라 앞땅을 치자는 말이죠. 이 앞부분 정확하게 divot은요, 공을 친 다음에 이제 divot이라는 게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공보다는 사실은 요쪽 공 다음에 땅을 치는 거가 정확하게 맞습니다. 그럼 앞땅을 한번 쳐보자고요. 공 다음에 샷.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몸을 이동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치면 정확하게 뒷땅을 치기 어렵죠. 자, 그런데 제가 지금 뒷땅을 쳤어요. 이렇게도 가능하죠. 그러니까 스윙 중에, 즉 몸만 이렇게 간다고 해서 뒷땅이 사라지지는 않는다라는 또 결론도 나옵니다. 그러면 몸이 갔다면 손도 함께 와야 된다라는 또 결론을 이룰 수가 있죠. 그쵸? 몸이 갔는데 이렇게도 뒷땅을 칩니다. 그래서 가끔 많은 레슨 중에 몸을 밀으세요, 밀어야 뒷땅 안 칩니다 라는 부분도 있지만 좀 더 거기서 깊게 들어가도, 아, 몸만 밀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손이 풀리면 뒷땅이 칩니다. 그래서 손도 앞으로 와줘야 되는구나 라는 부분을 우리가 먼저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실험을 해보고요. 그래서 연습을 하면 어떡하냐, 앞땅을 치는 겁니다. 연습 스윙 때 공이 아니라요, 공이 아니라 공 바로 앞에 부분에 divot이 형성되는 겁니다. 그러면 연습 스윙을 백, 앞에, 백, 앞에 이렇게 치는 거죠. 그 연습을 지금처럼 뭐 쉽게 이렇게 한다 그래서 이게 금방 또 맞지도 않을 수도 있습니다. 초보일수록. 초보일수록 안 닿아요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짧게 짧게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클럽을 앞에다 놓고요. 아, 너무 간단한 얘기지만 지금 제가 하는 행동을 해보십시오. 하나, 둘, 샷. 요런 식으로 해도요 충분히 됩니다. 하나, 둘, 가서 퉁, 앞땅, 앞땅치기 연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 일단은 이렇게 놓고, 아, 나는 공이 있으면 자, 앞땅을 칠 거야, 앞땅을 칠 거야 하고 웜업을 했죠. 그 다음에 앞땅 부분을 샷 하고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 했어요. 근데 우리가 항상 문제가 뭐냐면요, 공만 나타나면 안 됩니다. 내가 연습은 어, 심장님 말도 앞땅을 쳤어요. 근데 나는 공만 나타나면요 이렇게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부분은요, 요거는 공만 나타나면 또 문제인 경우잖아요. 그렇다면 공을 처음부터요 왼발에 두십시오. 아주 왼발에 두시고요, 이 공을 치겠다고 나갑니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도 뒷땅이 날 수도 있겠죠. 왜냐면 공만 나타나면니까. 하지만 거기 나타난 뒷땅은 미니멈 이쪽이라는 거죠. 내가 여기가 중간 지점이라면 미니멈 그래도 여기 와서 친다는 거죠. 그래도 공이 여기 위치에 있게 되는 거니까요. 그죠? 그러면 적어도 여기는 쳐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근육을 메모리 시키는 연습법이 있습니다. 아주 상당히 좋은 연습법이고요. 많은 유명 프로들도, 프로들도 이 방법을 잘 씁니다. 그래서 왼발에 두시고요, 계속 치는 연습을 합니다. 이 볼이, 이 볼이 어, 뭐 당연히 왼발에 있으면 높아지거나 공이 안 맞거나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목적은 내가 공을 치기 위해서 몸도 나간 것이고 손도 나간 것이다 라는 것을 이 내 몸 안에다가 기억을 시키는 거죠. 아, 나 왼발에 있는 공 칠 거야? 저는 벌써 왼발에 있는 공을 치기 위해서 어, 상당히 상당히 이렇게 했어야 되네요. 근데 또 아까 좀 말한 것처럼 왼발에 있는 공을 치기 위해서 몸만 나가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손도 같이 와야 된다는 거죠. 이 부분이 사실 중요한 부분인데 그 부분은 사실 많은 채널에서 몸만 나가라 그러는데 그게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죠? 몸 나가도 뒷땅 쳐요. 손이 끌고 와야 돼요. 자, 손을 왼발에 있는 공 치려고 아이고 이렇게 뭐 움직여지죠? 이런 식으로 해서 근육감을 한 한 십 분? 십, 십 분, 이십 분? 먼저 하신 다음에요. 그 이후에 공을 중간에 갖다 대시고요. 그리고 아까 했던 그 몸 근육감으로 어우 그냥 퍽 하고 찍히잖아요. <laughs> 아, 이게 이렇게 하고 하잖아요. 정말로 몸에서 근육이 기억합니다. 몸에서 근육이 기억해서 샷을 한다는 거죠. 골프 스윙은요, 이게 모르는 게 아니라 얘가요, 얘 말을 안 들어서가 문제인 거죠. 그래서 공을 나타나면 항상 문제거든요. 그래서 근육한테 먼저 기억감을 주시고 그 다음에 얘한테 이해를 한번 시켜보도록 해보십시오. 그러면 뒷땅 지금보다 충분히 개선될 겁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